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사기 6장 12절 말씀 아멘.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사기 6장 12절 말씀 아멘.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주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벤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사사기 16장 28절 아멘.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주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뱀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사사기 16장 28절 아멘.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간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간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미가의 집에는 은으로 만든 신상이 있었어요. 그리고 갈 곳 없는 레위인을 자기를 위한 제사장으로 삼고 함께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일이었어요.
하하하하, 우리 집에는 은으로 만든 은신상이 있다네. 이 얼마나 멋진가. <laughs> 그리고 레위 지파의 제사장이 나와 우리 집을 위한 제사장이 되어서 나와 함께 살고 있다네. <laughs> 이 얼마나 복받은 일인가. 자네 이번에도 나를 위해 제사를 한번 지내주시게나. 그리고 필요한 것이 있다면 얼마든지 말하고.
그래요, 그래요. 난 미가 당신의 제사장이니 당신을 위한 제사는 원하실 때 언제든 말씀해 주시오.
그래 그래, 듬직하구만 듬직해. 나 잠시 다녀올 테니 잠시 쉬고 있게나.
여기 주인장 계시오?
어서 오시오. 지금 아무도 없고 나만 있습니다. 필요하신 것이 있다면 제게 말씀하시오.
우리는 단지파 사람들입니다. 앞으로 우리 지파가 머물 수 있는 땅들을 살펴보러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복장을 보니 제사장이신 것 같은데 여기서 무엇을 하고 계시죠?
네, 전 유다 지파의 레위인입니다. 요즘 레위인들이 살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집 주인인 미가가 나를 자신의 제사장으로 삼아주었소. 그래서 여기서 미가의 제사장으로 지내며 살고 있소.
뭐라고요? 미가의 제사장으로 지내고 있다고요? 허참, 그래도 되나?
아니, 저건 무엇이에요? 저건 은으로 만든 신상이 아니에요. 이것도 미가라는 사람이 만든 것인가요?
네, 미가가 은으로 만든 신상입니다.
이보시오, 제사장. 이런 한 집의 제사장으로 있지만 마시고 이참에 우리와 함께 떠나시는 것이 어떻겠소? 이런 작은 집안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 우리 단지파의 제사장이 돼주시오. 이스라엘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게 그게 더 멋지지 않소? 우리가 지금보다 더 많이 챙겨주겠소.
아, 정말이십니까? 그렇다면 당연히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좋지요. 그럼 지금 함께 떠납시다. 여기 이 은신상도 가지고 갑시다.
단지파 사람들은 미가의 집에서 신상을 가지고 미가의 제사장과 함께 길을 떠났어요.
잠깐! 잠깐! 멈추시오! 멈추시오! 이보시오! 나의 신상과 제사장을 돌려주시오!
아니, 무슨 일이요?
나의 제사장을 돌려주시오! 이봐! 나와 함께 돌아가자!
저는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저에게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했습니다. 내가 당신의 작은 집의 제사장으로 있는 것보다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더 폼나지 않나요?
아니 뭐야? 갈 곳 없어서 받아주었더니 은혜도 모르다니! 그럼 나의 신상이라도 돌려주시오!
뭐? 방금 신상을 돌려달라고 했소? 저 뒤에 있는 우리 애들 중에는 성질이 급한 애들이 많소. 한 번만 더 그 소리를 했다가 그 친구들이 가만히 있질 않을 것이오. 그냥 돌아가시오.
아, 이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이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을 때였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았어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사사기 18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아멘. 친구들, 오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 해요. 십자군 전쟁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나요? 옛날 유럽에 영주들이 자신의 땅을 다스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 시절 서유럽은 모두가 가톨릭 교회에 다니고 있었고 나름의 안정된 생활을 살고 있었어요. 그들에게 한 유행이 생겨나게 되었죠. 바로 그것은 자신들이 믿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루살렘에 한번 다녀오는 거였죠. 하지만 그 당시 예루살렘을 지배하던 셀주크 투르크는 이슬람교를 믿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땅에 크리스천들이 찾아오는 게 못마땅했어요. 당시 유럽의 비잔티움 제국도 이들에 대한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이때 비잔티움 제국이 유럽 교회들에게 지원 사격을 해달라고 로마 교황청에 도움을 부탁했습니다. 그러자 교황은 예루살렘이 다른 종교에 넘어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라 말하며 그것을 되찾아야 한다고 말했어요. 되찾기 위해 전쟁을 하다 죽게 되면 천국에서 보상을 받을 거라고도 이야기했죠. 그래서 십자군 전쟁이 시작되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성지를 되찾으려는 데에는 다른 속셈이 있었죠. 재산이 많지 않은 영주들은 더 넓은 땅을 차지하고 싶었고 교회는 동방의 가톨릭을 널리 퍼뜨리고자 했어요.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상인들은 장사를 하여 더 많은 이익을 얻고자 했고요. 그래서 여러 욕심들이 뒤얽혀 유럽의 군인들은 가슴과 어깨에 십자가 표시를 하고 전쟁을 치르게 되었답니다.
그 과정에서 실제로 십자가 군인들은 지나는 길에 만나는 사람들을 노예로 삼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재산을 빼앗기도 하고 자신들의 욕심을 위해 나쁜 일을 다양하게 저질렀대요. 하나님의 뜻을 핑계 삼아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려 했던 거죠. 이런 일이 처음이었을까요? 슬프게도 처음이 아니에요. 오늘 등장하는 성경 이야기에도 이런 내용이 등장합니다. 가나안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은 각 지파별로 흩어져 각자 살아남기 바빴나 봐요. 그 중에서도 단지파는 자신이 살 땅을 구하지 못해서 이곳저곳 다니며 정찰을 하고 있었어요. 몇 년 동안 땅을 찾았는데도 찾지 못했나 봐요. 이제는 가나안 땅의 북쪽으로 올라가 먼 데까지 나아가 보기로 했어요. 가는 길에 미가라는 사람의 집에 들르게 되었죠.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곳이었으니 같은 이스라엘 지파 사람의 집이었죠. 그런데 그곳에서 단지파의 정찰꾼들은 레위 청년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청년은 미가가 거두어 보살피면서 자신의 집에서 개인 제사를 드리기 위해 고용한 사람이었죠. 한 개인이 함부로 자기가 원하는 장소에서 자기가 원하는 방법으로 제사를 드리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가나안 정복전쟁이 끝나고 요단 동편에 따로 제단을 쌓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요단 서편의 이스라엘 지파들이 전쟁을 하려 했다는 과거의 사실에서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아무런 규칙도 법도 없이 제사하면 하나님이 복 줄 거라는 생각을 하며 마치 우상에게 숭배하듯 편하게 제사장을 고용하고 제사를 드린 거예요. 이뿐만인가요? 미가의 집에는 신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모양을 따라 아무런 조각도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적 있으시죠. 그럼 이 신상은 뭐죠? 바로 우상을 만든 거죠. 멋들어진 신상을 만들고 이게 하나님이다, 이런 식으로 거기에 복을 빌면 뭔가 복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한 거죠. 그 제사장을 본 단의 정찰꾼들도 웃깁니다. 마치 이 제사장이 무당이라고 되는 것 마냥 점을 치듯이 자신들의 앞날을 물어봐요. 우리가 가는 길이 괜찮을지 하나님께 물어봐라. 그랬더니 그 청년 제사장이 말합니다. 평안하게 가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하고 축복하는 거예요. 제사장이 정말 하나님께 물은 걸까요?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그들이 듣고 싶은 좋은 말을 해준 거죠. 단지파는 미가의 집을 떠나 땅도 비옥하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도 순박한 라이스라는 곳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단지파가 있는 곳에 돌아가 600명을 데리고 그곳으로 쳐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가는 길에 저번에 들렸던 미가의 집에 다시 들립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번쩍번쩍 은으로 만든 신상을 훔치죠. 또 제사장이 입는 보석 박힌 옷도 훔칩니다.
청년 제사장이 그 모습을 보고 등장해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뭐 하는 겁니까 지금? 그러자 단지파 사람들이 조용히 그러나 무섭게 이야기하죠. 오늘 말씀 볼까요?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아멘. 쉽게 말해볼까요? 입을 다물고 들어. 네가 이 한 명의 집에서 제사장이 되는 것과 우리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 어느 게 더 좋겠니? 그러자 더 웃긴 건 제사장이 좋다고 따라갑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단 지파도 사실 하나님의 뜻이 어떻고 하나님의 규칙, 하나님의 말씀은 상관없이 자신이 복받겠다 싶은 행동만을 한 거라는 거예요. 우상이 자신들에게 있으면 복받을 것 같으니까, 레위 제사장이 자신들에게 있으면 뭔가 더 있어 보일 테니까 그렇게 갖춘 거죠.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미가가 뒤늦게 따라오자 겁을 주고 쫓아냅니다. 결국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이 믿고 싶은 하나님을 섬긴 거죠. 자신들에게 복을 주는 하나님, 이용할 수 있는 하나님이 필요했던 거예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을 무시하시는 사람들을 죄 없다 하지 않으십니다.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낮추어 보는 자들에게 분노하시죠. 말씀 볼까요? 로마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사랑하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 우리가 먹고 자고 쉬고 하는 그런 모든 일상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가장 중요한 일은 먼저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뜻, 곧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믿는 친구들 아멘. 호세아 말씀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 복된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모르면 단지파처럼, 미가처럼, 청년 제사장처럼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자기가 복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대로 욕심에 빠져 살게 되는 거예요. 누구의 욕심? 나의 욕심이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은 이 땅을 살아가는 짧은 시간 동안 나에게 가장 좋을 길을 따라가는 것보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길입니다. 그러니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반복해서 읽고 중요한 성경 구절을 꼭 외워서 그 기준대로 사는 우리 귀한 차세대 친구들 되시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제 욕심대로 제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기를 원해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아침 밤으로 매번 보고 반복해서 보고 열심히 꼭꼭 씹어 먹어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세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사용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붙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